용꿈을 꾼 고모, 꿈보다 해몽이 좋다.
어째 이런 꿈이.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버님, 고모님.
<laughs> 오냐, 금룡이 너도 잘 잤느냐?
예, 정말 오래간만에 단잠을 잔 것 같지 뭐예요. <laughs>
그래, 그래. 한참 키가 클 때니 푹 자야지. 그럼. <laughs>
예, 제가 키가 클 거라고요. <laughs>
그럼 많이 먹고 많이 자고 공부도 많이 하면 이 아비처럼 쑥쑥 클 수 있단다.
우와, 그럼 소자는 더 자러 가야겠습니다, 아버님.
아니. 해가 밝았으니 이제는 밥 먹고 공부해야지, 금룡아.
그런가요? 응? 아버님, 오늘 고모님은 무슨 일이 있으신 건가요?
그러게나 말이다.
오, 아, 그래, 맞아. 해몽가를 불러봐야겠다.
해몽가? 해몽가가 뭔가요, 아버님?
<laughs> 꿈을 풀어주는 사람이란다. 좋은 꿈이면 길몽, 나쁜 꿈이면 흉몽이라고 하지.
그것이 말입니다, 오라버니. 제가 어젯밤에 무슨 꿈을 꾸었냐 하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라고요, 오라버니.
아버님, 이것은 태몽과 가까운 것 아닙니까?
그래, 나도 영문을 모르겠다, 금룡아. 나는 물론이고 내 주변에 태기가 돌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지 않느냐.
좋은 꿈인 건 확실해 보인다만 뜻을 알기가 어렵구나.
그러니 해몽가를 불러다가 그 뜻을 알아봐야죠. 혹시 우리 길순이가 좋은 짝이라도, 아님 혹시 금룡이가.
응.
하여튼 우리 가문의 길조가 될 징조라면 한시라도 빨리 준비를 해야지요.
그래, 그러거라. <laughs> 자네가 꿈의 몽을 잘한다고.
예, 변변진 않지만 사람들이 꿨다는 꿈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그것이 길한지 흉한지 머릿속에 딱 떠오르지요. 오, 정말 그런가 자네? 예, 얼마 전에도 저 윗마을에 사는 양반 나으리께서 저를 부르셔서는 엊그제 꾼 꿈에 대해서 해몽을 해달라 하시지 뭡니까요.
무슨 꿈이었는데?
말씀을 들어보니 꿈에 웬 구렁이 한 마리가 나왔다고 하시는 게 아니겠습니까요? 에휴, 구렁이라니 무서워라. 나으리께서도 혹시나 나쁜 징조일까봐 저를 슬쩍 부르셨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꿈이 진정 흉몽이었느냐? 아, 그것이 저는 구렁이 이야기를 들었는데도 흉몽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지 뭡니까요?
무슨 이유로?
여의주를 물고 하늘로 승천한 용이 되지 못한 구렁이가 이무기가 되니 구렁이가 불길하다고 흉몽이라는 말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렇지, 용은 그래서 출세의 상징이 아니더냐.
예, 하지만 사실 구렁이가 꼭 나쁘기만 하진 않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영물대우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요.
허허, 그럴 수도 있겠구먼.
예, 그래서 저는 분명 용은 아니지만 흉한 징조는 아닐 거라고 아리었습니다. 특히
특히?
어두운 우물 아래 구렁이 한 마리가 또아리를 들고 앉아 나으리를 쏘아보았다 하셨지요. 뚫어져라 쳐다보는 그 두 개의 눈동자. 나으리도 보통뿐이 아니시니 꿈에서 깨어날 수 있으셨지요. 그래서 그 구렁이가 귀신이라도 된다는 말이더냐? 어? 아, 아닙니다. 사실 그 꿈은 오히려 길몽이었습니다요.
어째서?
예로부터 다 말라빠진 우물은 가뭄을 상징했습니다. 백성들의 눈물과 피, 한이 서린 곳이지요.
허허.
그곳에서 올라오는 액운을 구렁이가 또아리를 들고 앉아 막아주고 있으니 이는 하늘이 그 나으리를 돕는다는 뜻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되었느냐? 아니나 다를까 나으리께서는 운수대통하시어 요직에 나아가셨지 뭡니까요? 제가 그 나으리께서 누구신지 편히 터놓고 말씀드리지 못하는 것이 죄라면 죄. 아이고, 이 답답한 마음. 아, 그래 자네. 그럼 내 꿈도 좀 들어주게. 엊그제 내 꿈에 황금빛 언덕에 복숭아가 잔뜩 달린 복숭아 나무와 황금으로 된 용이 나왔다네. 예? 황금으로 된 용이라고 하셨습니까요, 마님? 그래, 정말 길하지 않은가? 아, 도대체 어떤 길조가 되려고 이런 꿈을 꾼 것인지 부디 맞춰주게. 황금빛으로 빛나는 언덕은 마님께서 온갖 재물의 위에 올라가시리란 뜻이고. 옳지 그래. <laughs> 복숭아가 잔뜩 열린 나무는 마님의 그 친절하고 상냥하신 인품, 그 인품에 반한 인재들이 줄지어 따를 것이란 뜻이며. 아이고, 어찌 그런 경사가. 마지막으로 황금빛 용이 마님을 바라보았다고 하셨습니까? 그럼 그 용의 상태가 어떠하였습니까?
아, 그것이 보자면 나를 딱 마주보고 있었더랬어. 아이고, 경하드립니다요, 마님. 마님이 사내셨다면 정승이 되셨을 것이고, 사내 아들이 있었다면 장관급제를 하였을 것이며, 따님이 있었다면 엄청나게 좋은 혼처를 찾게 되실 것입니다요. 역시, 역시 그렇군. 그리고 황금빛으로 차오르는 꿈은 마치 논밭에 누렇게 익은 곡식과도 같으니 이 댁에 쌀독이 그득히 차고 넘칠 것이라는 뜻이었고.
아버지, 꿈보다 해몽이 이럴 때 쓰는 말이지요?
<laughs> 우리 금룡이가 그런 말을 어찌 알고.
왠지 그런 말이 있을 것 같았어요. <laughs>
<laughs>
퀴즈! 쿵도령 속담 이야기, 꿈보다 해몽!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세요. 고모의 꿈에 나온 것이 아닌 것은 1. 황금용, 2. 복숭아나무, 3. 구렁이. 네, 맞았어요. 구렁이였죠. <laughs> 해몽가는 황금빛으로 차오르는 꿈을 이것에 비유하였다. 이것은 1. 곡식, 2. 똥, 3. 태양. 뭐였죠? 네, 맞았어요. 곡식이었어요. 고모의 꿈에서 황금빛 언덕을 꿈 해몽가는 무엇으로 비유하였을까요? 1. 재물, 2. 출세, 3. 결혼. 네, 맞았어요. 재물이었죠. 축하합니다. <laughs> 문제를 잘 맞추셨어요. 속담 문제를 풀면 기억력과 인지능력이 향상된대요.